가지고 사실 생산, 유통, 판매, 뭐 이 농업 생태계에 있으면은 유통 데이터도 있고 소비자 데이터도 있고 많은 데이터들이 있지만 저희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데이터고 현재 부재한 데이터가 생산, 유통, 판매라고 생각을 했고, 이 데이터들을 가지고 실시간으로 생산, 입고 데이터 그리고 그 외에 시장, 기상, 과거 데이터 등을 분석을 해서 최적의 출하 전략을 가지고 소득 증대를 지원하는 도구로서 나아가고자 하고요. 또 농산물의 생산 및 입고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실시간으로 재고를 최적화하고 품질 관리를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서 운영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뿐더러 신뢰도랑 이 한림농협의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미래 고령화된 농업 인구를 대응하기 위한 농업 데이터 기반의 이제 기반 구축, 그리고 조합원 교육 등의 이제 농업과 농촌 생활의 스마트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농업 데이터들, 여기 한림농협에서 수집된 데이터들을 가지고 분석을 한 내용인데요. 이제 여기는 이제 실제 한림농협에 들어오는 팩스입니다. 그 팩스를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각각의 경락가를 확인을 하고 그거를 저희가 입고된 데이터와 이제 매핑을 해서 혹은 농협의 이제 생산경제 시스템의 데이터와 매핑을 해서 정산을 간소화해주고 있고요. 또 이제 매일매일 농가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인데요. 여기 이 시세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한림농협 본점과 은행 모두 다 이제 TV를 통해서 송출이 되고 있는데, 이 브로콜리가 현재 어디 출하처에서 얼마를 받았고 평균 가격이 얼마였고 박스가 몇 개가 출하가 됐다는 걸 이제 매일매일 자동으로 업데이트해서 이 입고와 정산 데이터가 있다 보니까 그걸 기반으로 이제 출하를 하고 있고, 또 이제 이런 데이터들이 생기게 되면은 어디 지역에 어느 농가가 얼마나 많은 이 조금 느린데 이런 것도 이제 좀 시각해서 볼 수 있게 되면서 품목별 경작 규모가 어떻게 되는지, 이게 저희가 포전 관리를 하다 보니까 이 포전에서 생산되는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분석을 했고요. 또 이제 품목별 출하 물량이 어떻게 되는지, 또 이제 최근에 달콤이 양배추를 많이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데 22년도 같은 경우에는 약 12농가와 이제 10헥타르 정도에서 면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뭐 23년으로 가면서 약 60% 가까이 늘게 됐고요. 또 이제 24년으로 가면서 또다시 60%를 기록을 했습니다. 사실 60%라는 숫자가 작게 보이지만 이게 3년만 돼도 굉장히 큰 숫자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시뮬레이션을 했을 때 25년도에서 26년도로 현재 일반 양배추가 달콤이로 현재의 속도로 전환이 되는 것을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일반 양배추가 25년도에서 26년도로 넘어간 작기에 약 77억 원의 예상 매출이라고 한다면은 달콤이가 약 43헥타르에 111억 원, 또 이제 그 속도로 저희가 이제 지난 3년 동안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했을 때 77억 원, 100헥타르 28억 원, 28년도, 29년도 약 5년 후에는 이제 거의 비슷해지는 단계로 오게 되고, 실제 이 합도 약 한 20% 가까이 농가의 수익이 증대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순히 아까 말씀드린 장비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단순히 장비라기보다는 이런 데이터들이 수집이 되면서 앞으로 조합원들의 매출 증대와 이 농협의 직원들을, 한림농협 직원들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 스티커를, 그러니까 여기에 로그인을 줄 경우에는 남의 정보를 볼 수 있다거나 혹은 아이디 비밀번호를 관리한다는 게 이제 고령화된 이 농협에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QR코드를 여기에 갖다 대면은 여기 사실 이 데이터는 저희가 이제 한림농협의 조합원 중 한 분으로 선정을 했고요. 이 김구봉 조합원님께서 이제 내가 어제 얼마를 받았는지라고 클릭을 하고 확인을 하고 싶으면은 경락가를 별도로 출력을 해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이거는 별도로 모바일로도 확인할 수 있고 PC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제가 가지고 왔을 때 이 입고하기를 누르면은 어떤 걸 가져왔는지 여기 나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쪽파를 입력할 수도 없고 굉장히 입력하는 시스템이 복잡해요. 그래서 과거의 데이터를 가지고 이 농가가 출하하는 데이터, 출하하는 품목만 여기 나오고 또 최근에 출하하지 않으면은 제외를 하고 또 많이 출하한 거를 우선으로 뜨면서 좀 더 편리하게 입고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줬고 또 이제 사실 저도 요즘 키오스크를 쓰기가 어렵습니다. 핸드폰도 쓰기가 어려운데 음성인식으로 좀 더 편리하게 나 뭐 가져왔고 몇 박스 가져왔어를 넣을 수 있게 만들고 몇 박스 가져왔는지 그리고 넘어가면은 어느 지역으로 보낼 건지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하고 대구에 뭐 경북원으로 보낸다 라고 하면은 이제 입고증이 나오게 돼서 이제 그냥 본인이 가지고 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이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아까 여기서 보여드렸던 이제 웹팩스나 이런 정산이 좀 연계가 되어서, 그러니까 단순히 이게 종이 전력이나 입고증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의 모든 것들을 위해서 좀 먼저 선행이 돼야 되는 데이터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제 프로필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거는 저희가 좀 더 단순히 농업인들이 보는 화면이라기보다는 어떻게 저희가 아까 조합장님께서 말씀해주신 어디 시장으로 오늘은 출하를 하는 게 좋은지, 또 어디 시장으로 나눠서 보내면 좋은지 이런 거를 분석을 해서 여기서 AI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차트를 많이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 농가가 매일매일 출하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가격은 어떻게 받았는지, 그 시기의 기상에 따라서 어떻게 받았는지를 보고 또 이 출하처별로 좀 안정적인 가격을 받는 출하처도 있고요. 예를 들어 상산으로 가면은 뭐 좀 안 좋은 품질의 상품들은 이쪽으로 가면 잘 받는다, 이런 거를 이제 저희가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고, 출하처별 통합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도 확인을 하면서 출하처별 평균 가격도 모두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이 농가의 전체 거래 정보를 기반으로 예를 들어 어제 대하청과로 물량이 몰리게 되면은 오늘 저는 대하청과로 물량을 출하를 하면은 가격이 많이 안 나옵니다. 이런 것도 사실 저도 현장에 있으면서 굉장히 많은 그 담당자분들의 노하우를 들으면서 이제 파악을 하게 됐는데, 그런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함께 이제 농가별로 제가 물량을 몇 박스를 특을 가져왔는지 혹은 뭐 보통을 몇 박스를 가져왔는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특을 몇 박스를 두레청과로 보내고 몇 박스를 마산으로 보내세요. 그리고 이분은 보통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비슷한 가격을 받으니까 광주중앙, 서울청과, 창원, 원예 이렇게 세 개로 분산해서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형식으로, 이러한 형식으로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저희가 보는 페이지 있고요.